안녕하세요. 부티나라 올라공주입니다. 여기 식물원? 아니에요, 아니에요. 식물원 아니고요. 여긴 용인에 있는 또 맛집, 뷰맛집 다 가진 빵집입니다. 어디냐고요? 어로프슬라이스피스. 이름 너무 어렵죠? 어로프슬라이스피스. 더보기 보면 되시고요. 여기 왔더니 너무 좋은 게 아주 작은 공간들을 너무 예쁘게 꾸민 거예요. 그래서 약간 들꽃 같은 분위기, 무심한 듯 꾸몄는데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정성의 감동, 그리고 아까 무슨 삼촌이었지? 여기 또 예쁜 삼촌 캐릭터가 하나 있어요. 빵 만드는 삼촌 캐릭터들을 가지고 만든 굿즈에도 한번 감동, 거기다가 너무 맛있게 가득가득 올라가 있는 토핑마저 가득 올라가 있는 빵들에 다시 한번 감동 먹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오시면 너무 좋을 거예요. 그리고 공간이 너무너무 많이 숨어 있어요. 군데군데 찾아다니는 재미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럼 한번 같이 둘러볼게요.
정원이 너무 예쁘죠? 예, 가을을 만끽하는 사람들로 굉장히 많았어요. 전 빵순이도 아닌데 어찌나 맛있게 생긴 빵들이 많던지 이 가득 올라가 있는 과일 토핑 좀 보세요. 뭔가 굉장히 먹음직스럽고 탐나는 빵들. 종류도 엄청 많답니다. 이건 토마토 빵이래요. 참 예쁘게도 생겼죠? 예, 로프 삼촌의 굿즈가 굉장히 다양하고도 많아요. 그래서 캐릭터화도 되게 많이 있고 캔으로 된 음료들도 많고요. 여기가 제가 말씀드린 숨어있는 공간 여러 군데 중에 한 군데고요. 이거 너무 좋아하는 거죠. 제가 스탬프예요. 로프 삼촌 스탬프를 찍어서 즉석으로 엽서도 만들 수 있는 그런 코너더라고요.
여기 보면 되게 예쁜 말들이 많이 적혀 있어요. 기쁜 날, 특별한 날, 공간이 되는 곳, 이런 거 굉장히 예쁜 얘기들이 많이 써 있더라고요. 이 군데군데 굉장히 많은 녹색들이 눈을 굉장히 편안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오, 이거 관리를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또 올라가 화장실에 진심인 거 아시죠? 너무 데코가 자연주의적이면서도 예쁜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 그리고 양철문 개성도 있고요. 이거는 창문 아니에요. 거울이더라고요. 집에 딱 갖다 놓고 싶은 아이템. 굉장히 넓은 공간 안에 아기자기 오밀조밀, 그리고 또 사이즈 큰 공간까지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도 숨어있는 공간 또 하나, 야외까지 같이 노출되어 있는 이 공간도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2층에 올라갔더니 더치커피를 만드는 모습을 직접 볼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놨어요. 우리 로프 삼촌은 요가도 하고요. 체조도 하고요. <laughs> 요가하는 로프 삼촌의 여러 캐릭터들이 눈도 즐겁게 한답니다. 2층에 자리 잡고 커피 한 잔 마실까 했는데 웬일이야. 여기보다 더 눈에 예쁜 공간이 들어오는 거예요. 한번 보시겠어요? 네, 바깥에 있는 야외 테라스 공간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2층 열심히 보다가 안 되겠다, 우린 나가자. 그렇게 돼버렸지 뭐예요.
뜀틀빵 너무 예쁘죠? 빵 케이스도 예쁜데 저 뜀틀빵이 약간 한 맺힌 게 있더라고요. 1, 2, 3, 4, 5단 중에 1단은 빨리 먹어치워서 예전에 뜀틀하다가 딱 주저앉았던 저 자리를 없애고 싶었답니다. 먹으러 고고고. 제가 2층에서 내려다본 1층 공간이에요. 여긴 별관처럼 작은 식물원처럼 꾸며져 있더라고요. 여기도 굉장히 예쁜 공간인데 사람들이 좀 있어서 구경만 하고 얼른 나갔어요. 짜잔! 숨어있는 공간에 자리를 잡았는데 뒤에 저 그림처럼 예쁜 리어카에 가득 실린 허브 보이세요? 향까지 다 만족스러운 그런 공간이었어요. 어떻게 저렇게 무심히 올려놨는데 예쁘지? 여기는 굉장히 자연스럽고 그냥 무심히 꾸민 것 같은데 아주 아주 손 많이 가고 아주 섬세하게 꾸민 공간인 듯해요. 이 카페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고요. 밖에서 보는 정면은 이런 느낌. 이렇게 날씨 좋을 때는 무심코 나가서 이런 카페 구경도 하시고 맛있는 빵도 먹고 사진 찍는 맛도 아주 쏠쏠하답니다. 올라 따라 구경하시길 잘하셨죠? 버릴 게 없는 곳, 용인의 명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오늘 영상 좋으셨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요. 올라는 더 좋은데 많이 소개시켜 드리고요. 더 재미있는 아이템도 고민 중입니다. 여기까지 부티나라 올라공주였습니다. 안녕.